Aaron the Hawk Pryor.
안녕하세요. 복싱 매니지먼트 코리아 황현철입니다. 오늘은 신시내티의 매로 불렸던 전 더블유비에이 주니어 웰터급 세계 챔피언 아론 프라이어의 하이라이트를 준비했습니다. 사상 최초로 네 체급 제패를 노리던 아르게요와 두 번의 대결, 김상현 선수의 도전 경기 등이 위성으로 중계돼서 국내 팬들에게도 많이 알려진 아론 프라이어. 아마추어 시절부터 두각을 나타냈죠. 천구백칠십오 년과 칠십육 년에는 전미 골든글러브 대회 라이트급에서 이 연패를 했고, 특히 칠십육 년 결승에서는 토마스 헌즈를 꺾기도 했습니다. 최종 선발전에서 하워드 데이비스에게 두 번이나 막히면서 몬트리올 올림픽 대표팀에 선발되지는 못했지만 아마추어에서 쟁쟁한 선수들을 대부분 제압하고 이백사 승 십육 패라는 좋은 기록을 남겼습니다. 프로로 전향한 프라이어는 전성기 시절 삼십사 전 전승 삼십이 케이오승, 이십육 연속 케이오승, 또한 세계 타이틀 팔 연속 케이오 방어에 주니어 웰터급 역대 기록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반박자 빠른 스피드, 맹수 같은 기질, 어떤 각도에서도 자유자재로 터뜨리는 연타가 트레이드마크인 아론 프라이어. 당대 최고의 복서들인 레너드와 헌즈, 헤글러나 두란, 이런 Fabulous Four와 비교될 정도의 실력을 가졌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프라이어를 모르던 요즘의 복싱 팬이 그의 경기를 보고 약물설을 제기할 정도로 미친 듯한 경기력을 보여줬어요. 당시엔 도핑이 없었지만 시간이 훌쩍 지나 이십일 세기로 넘어오면서 프라이어의 경기력은 약물 덕이었을 것이라는 그런 설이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죠. 과연 약물이 그의 존재감을 도와준 걸까요? 아니면 프라이어의 온전한 실력일까요? 마약 중독의 경력은 그런 주장에 더 힘을 실어주기도 합니다만 그건 확인이 불가능한 정황일 뿐입니다. 이제 여러분께서 그의 전성기 시절 경기들을 직접 보고 판단해 보시죠. 아론 프라이어가 세계 타이틀에 도전한 경기입니다. 흰색 트렁크를 입고 있는 선수가 노장 챔피언 안토니오 세르반테스고요. 자, 일 라운드에서 챔피언이 라이트 카운트를 터뜨리면서 프라이어를 다운시켰어요. 다운된 후에 저렇게 이상한 기이한 행동을 많이 하는 프라이어입니다.
다시 박스가 되고 있는데 누가 다운을 당한 선수인지 모를 정도로 자, 지금 프라이어가 좋은 거 맞췄죠. 다운은 당했지만 기세에서는 앞서 있는 그런 프라이어고요. 경기는 사 라운드로 접어듭니다. 안토니오 세르반테스는 통산 십칠 차 방어전, 두 번의 재임 기간을 통해서 장수 챔피언으로서 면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프라이어 같은 도전자와는 처음 맞닥뜨리는 세르반테스예요. 저렇게 어떤 각, 어떤 자세에서든지 펀치가 터지는 프라이어고요. 결국 세르반테스가 주저앉고 맙니다. 서른다섯 살의 노장 챔피언, 프라이어는 스물다섯 살의 도전자고요. 이렇게 고향인 신시내티에서 세계 타이틀을 획득하는 프라이어인데요. 이 당시 프라이어는 더블유비에이 라이트급 한 체급 아래의 그 오 위에 랭크가 되어 있었고요. 당시에 더블유비에이 주니어 웰터급 일 위는 동양 챔피언 구상모 선수였습니다. 이렇게 프라이어가 세계 챔피언에 오릅니다. 프라이어의 첫 방어전입니다. 도전자는 빨간색 트렁크를 입은 캐나다의 게탄 하트고요. 게탄 하트는 오 개월 전에 상대인 클리블랜드 데니를 십 라운드에 케이오시켰는데 그 선수가 십육 일 만에 사망하는 그런 아픔을 겪었습니다. 여전히 초반부터 공격적으로 나오는 프라이어고요. 변칙적인 몸놀림과 연타로 이 라운드에서 첫 번째 다운을 뺏어냅니다. 체격에서는 앞서 있는 도전자지만 스피드가 많이 차이가 납니다. 자, 번개 같은 콤비네이션을 여러 차례 터뜨렸고요. 어, 이번에는 단발로 두 번째 다운을 뺏어냅니다.
I'm gonna see a sneak right hand from Pryor. My recollection is good. And there it is. Down he goes again.
롱 라이트 훅을 정확하게 터뜨렸어요. 육 라운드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Fight. The limit one hundred forty pounds. Gaetan Hart, the challenger in red, the champion Aaron Pryor in white. And he told Dick Stockton prior to this fight that he was gonna knock, knock out Hart within six
어, 자, 이번엔 정확한 카운터 블로우로 세 번째 다운을 뺏어냈는데, 아, 이 경기에서 보여줄 거 다 보여주는 프라이어입니다. 완전히 승기를 잡은 프라이어고요. 전매 특허인 타상 공세로 도전자를 완전히 초토화시키고 있습니다.
레퍼리가 개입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공격이었어요. 이렇게 첫 방어에 성공하면서 십구 연속 케이오승을 기록합니다. 이십칠 전 전승 이십오 케이오가 된 프라이어입니다. 이 차 방어전은 지명방어전입니다.
First knockdown. There it was.
지금 프라이어의 레프트를 허용하고 크게 넘어간 선수가 지명도전자 레녹스 블랙모어입니다.
And somehow or other, Black survived. This will be the second knockdown.
가이아나 국적이고요.
That left, that's what started him. Only the ropes kept him up at that point.
일 라운드부터 완전히 페이스를 프라이어에게 뺏기면서 저렇게 두 번의 다운을 허용합니다.
Then in with a right, then another left. He just throws leather incessantly. This is the way the kid fought as an amateur. Prepared the cut over the right eye, at least for now.
가이아나의 상당한 기교파로 랭킹 일 위까지 치고 올라왔는데요.
No sign of blood, and the bell for round two. Active first round for Mills Lane.
빠른 템포의 저 변칙적인 움직임을 레녹스 블랙모어가 전혀 잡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A super active first round for Pryor, who comes out throwing the same leather. Blackmore doesn't seem to find a way to get away from him.
자, 지금은 한 대 맞았죠. 저렇게 공격하다가 역습도 많이 당하는 프라이어지만 상대보다 적은 리치, 또 작은 체구로도 항상 공격적으로 경기를 운영하고 있어요.
Jack Blackmore doesn't look too steady. You can see that for yourselves. There, a left and a right in combination, and Blackmore is ready to go down again.
또 충격받은 블랙모어입니다.
There it is, a left.
아,
And maybe this time it's over.
세 번째 다운이네요.
The timekeeper standing up. Blackmore right above us.
거의 역부족일 정도로 초반부터 상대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And he doesn't know where he's at. Lane checking him again. He got up in time, and the fight goes on. Now we have three knockdowns. That's it. He's got to stop.
이렇게 스톱이 들어오면서 아, 프라이어가 두 번째 방어도 케이오로 장식합니다.
Mills Lane did the right thing quickly in the second round.
이번 삼 차 방어전의 도전자는 만만치 않습니다. 빨간 트렁크를 입고 체격이 훨씬 큰 선수가 조-, 도전자 두후안 존슨입니다. 십칠 전 전승 십삼 케이오승을 기록하고 있고요.
They have to be very careful because they both hands.
자, 아론 프라이어가 본인의 스타일과 다르게 첫 라운드부터 저렇게 아웃복싱을 펼치고 있습니다. 명문 크롱크짐이 있는 디트로이트가 홈인데 크롱크짐 소속은 아직 아니고 엠마뉴엘 스튜어트가 상당히 탐을 내고 지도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I think he's trying to warm himself up. This could be the case here.
그래서 시합장에 토마스 헌즈도 왔죠. 자, 지금 레프트 한 대 맞은 프라이어고요. 섣불리 공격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You might see an early knockdown, Jim.
오! 자, 지금은 카운터 펀치를 제대로 허용한 프라이어인데요. 세르반테스전에 이어서 또 첫 라운드에 다운을 허용했습니다. 하지만 큰 데미지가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칠 라운드인데요. 아, 두완 존슨은 다른 선수들과 다르게 팽팽하게 경기를 이끌어, 이끌어오고 있습니다. 프라이어는 아웃복싱으로 상대의 움직임을 체크하고 있, 있죠.
Up immediately.
자, 지금 좋은 펀치를 몇 차례 터트린 프라이어고요. 이 경기의 해설은 레너드가 하고 있습니다.
Puts his punches together better. Uh, as, as you said, Ray,
두완 존슨은 머리가 벗겨져서 나이가 많아 보이지만 지금 스물한 살의 젊은 도전자예요.
when Aaron hits you,
I'm gonna say the same thing, Gil. Pryor punches, punches together quite.
어, 라이트 좋았습니다.
right hand by Pryor.
Staggered Johnson, he's in trouble.
자, 찬스를 포착한 프라이어.
Now you watch a finisher.
자, 본인의 특기인 그 파상 공세를 퍼붓고 있습니다.
Johnson doing pretty well again, bobbing and weaving on the ropes, but he is still very wobbly.
적이 휘말리면 답이 없죠.
Can't get his hands up, and that's gonna be it.
이렇게 referee stop이 들어옵니다.
In and Aaron
하지만 두완 존슨은 경기가 끝나고 상당한 유감을 표시했어요.
in the seventh round
십 라운드 이후를 바라고 있었는데 referee stop이 너무 빨랐다는 거죠.
knockout victory over the challenger number
올라오는 엠마뉴엘 스튜어트도 불만을 표시합니다.
tremendously exciting expected.
이렇게 강적을 넘어서서 삼 차 방어도 케이오로 장식하는 프라이어입니다.
By the challenger down.
사 차 방어전의 도전자는 서른 살의 노장 미겔 몬티아입니다. 두 선수가 비슷한 색의 트렁크를 입고 있는데요. 로프를 등지고 있는 선수가 미겔 몬티아 선수고요.
thirty seconds left in round eleven. Montilla clinging to Pryor.
베테랑답게 경기를 십일 라운드까지 끌어오고 있습니다.
Left hand by Pryor.
몬티아는 두 차례 세계 도전을 한 적이 있죠. 안토니오 세르반테스를 상대로 첫 도전에서는 판정까지 가-, 가면서 상당히 잘 싸웠어요.
He's almost got him.
두 번째는 칠 라운드 티케이오패로 무릎을 꿇었고 이번이 세 번째 세계 도전입니다.
There's hardly anything left of Miguel Montilla. He has no legs.
Has not gone down as you check out this flurry early.
포인트로는 프라이어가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지만 노련한 몬티아를,
Well, he's back out and back to getting hammered.
어, 쓰러뜨리지는 못하고 있는 프라이어입니다.
I'm surprised that at least the doctor didn't come into the corner and say, if this, is, this doesn't get much better than this, it's gonna be all over. Because he is getting hammered.
But Pryor has not Montilla down.
자, 저렇게 각도 없이 나오는 주먹은 막아내기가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
Aaron is twenty-nine fights undefeated coming in.
어, 지금은 라이트 선제타가 좋았고요.
Montilla nearly put him down.
언제 어디서 어떤 주먹이 나올지 모르는 것이
It should be all over.
프라이어의 장점인데요.
The referee should step in there.
자, 찬스 잡았고요.
He's right there. There it is.
도전자가 더 힘들어지기 전에 레퍼리가 미겔 몬티아를 구해주면서 프라이어가 사 차 방어에 성공합니다.
And has six coming out as expected against Kameda, who will try and box Pryor.
동급 일 위의 지명도전자 일본의 가메다 아키오가 프라이어의 오 차 방어 상대로 나섰습니다. 십칠 전 전승 십사 케이오승을 기록하고 있는 일본 챔피언이고요.
Left-hander, this Japanese, uh, contender is, uh, cool right now.
아마추어 시절 고교 챔피언부터 상당히 기대를 많이 받은 가메다 아키오입니다.
But Aaron's doing his well-publicized number.
첫 라운드부터 저렇게 러싱으로 나오는 프라이어인데요.
Decisive height advantage. Right hand.
오! 자, 지금 가메다가 세 차례의 스트레이트를 프라이어의 안면에 터뜨리면서 다운을 뺏어냈습니다. 프라이어로서는 세계 타이틀 매치에서만 세 번째 일 라운드에 다운을 허용했습니다.
Pryor's deadly serious now. He is not windmilling at all.
하지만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뽑았죠.
But neither is Kameda. Kameda has landed some good counter punches.
이후 프라이어의 맹공이 시작됐습니다. 어. 자, 이렇게 장군 멍군이에요. 다운으로 응수하는 프라이어고요.
And we approach ten seconds left in the second round.
다시 비틀거리는 가메다 아키오. 이렇게 두 번 개런티가 의외로 많지 않았어요. 이 경기의 프라이어 대전료는 십만 불이었고 가메다 아키오는 지명도전자로서 오만 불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섯 명의 일행의 그 왕복 항공권을 어, 보너스로 받게 되는데 실력에 비해서 경쟁자들이 없기 때문에 어, 몸값이 많이 오르지 않는 그런 프라이어예요.
Kameda taking the right, And that is the story.
웰터급의 선수들이 부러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Junior Welterweight Championship.
열전이 벌어져 있습니다. 바디브로 다시 원투 쓰리 놓고 있습니다만 여의치 않습니다. 바디브로 다시 왼쪽 훅. 네, 얼굴을 넘어내주는군요.
예, 얼굴을 굉장히 노출시킵니다.
네, 두 번, 세 번 내주고 있습니다. 김상현. 네, 세 번, 네 번. 네, 저렇게 내줘서는 안 되겠는데요. 네, 어려운 지경입니다.
네, 김상현 선수가 다리가 조금 풀렸어요.
네, 저렇게 내줘서는 안 되겠는데요. 다시 왼쪽. 네, 에, 간헐적으로 지금 펀치를 넣고 있습니다만은 에, 조금 어, 필요한 기색을 보였습니다. 원투 스트레이트. 이번에는 에, 아론 프라이어의 다시 공격입니다. 네, 라이트 스트레이트.
워낙 공격 횟수가 많으니까 말이죠.
네.
어쩔 도리가 없습니다.
네. 저럴 때 견제 그 펀치를 어떻게 넣어야 될까요?
워낙 상대방의 그 공격이 많기 때문에 주먹이 굉장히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 지금 계속해서 얻어맞고 있는 김상현 선수입니다. 다시 왼쪽, 오른쪽 놓고 있습니다. 어, 멍 올려서 이 회전 끝났습니다. 여기는 애틀랜틱 스탠즈 이 회전 그 체력전에서 좀 힘겨운 김상현 선수인데요.
네, 이 회전에서 말이죠. 아주 그 카운터를 많이 맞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김상현 측에서는 말이죠. 조금 그 전의를 상실하지 않았느냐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아, 이 회전 끝나고 상당히 그 피로한 기색을 보인 김상현 선수입니다.
네, 다리가 바로 떨렸습니다.
네, 삼 회전 그 고비가 될 것 같은데요.
네.
과연 이 삼 회전을 어떻게 이겨낼 것인지 완투. 네, 역시 그 소나기 펀치를 계속 놓고 있는 그 프라이어입니다. 계속해서 네, 구석으로 몰고 네, 라이트 왼쪽 네, 계속 놓고 있는 프라이어입니다. 과연 여기서 어떻게 헤어날 것인지. 네, 일단 경기를 중단.
다시 한번 다운당한 알렉시스 아르게요가 십 라운드까지 이렇게 드디어 오게 됐습니다. 또 그 사이에 아론 프라이어도 약간 그 비틀거리는 그런 상황이 있기도 했습니다.
상당히 예,
네, 자, 십 회전입니다. 자, 십 회전 왼손 계속 뻗으면서 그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그 물이 튕기는 장렬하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아르게요는 상당히 힘겨운 듯한 표정이 아까 비쳤죠.
네, 아, 이번에 스트레이트.
그리고 얼굴에 상처도 많이 나고요. 그러니까 안간힘을 해서 다 지금 버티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네, 아, 원투 치면서 들어갑니다. 저돌적으로 들어갑니다. 바로 저거죠. 선자리에서 그대로 스트레이트가 들어가는 프라이어. 주 상대방을 예리하게 노리보, 노려보는 아르게요.
네, 복부에서 안면으로.
아, 계속 밀어붙입니다. 지쳤어요. 아르게요 지쳤군요. 허리 낍니다. 네, 가볍게 가볍게 안면을 노리고 있는 프라이어. 아, 스트레이트 아주 컸습니다.
Ahead. He's a headhunter.
아, 머리를 많이 노리는군요. 네, 계속 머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You notice that, Steve?
네, 빠지면서
All to the head, nothing on the inside.
And Arguello's eyes, the area around the eyes are beginning to swell and
많이 누적됐을 거예요. 지금. 네, 아르게요.
예, 지금 체력은 많이 소모돼 있죠.
bruise and puff up.
이쪽 아르게요는 충격도 지금 곁들이고
What tremendous heart Arguello has,
네, 충격이
있습니다만은.
really. Any other fighter would have been out of this by this time.
누적됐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아르게요.
He is living up to what he said, I'll tell you, putting the last drop of his blood into this fight.
그 어, 왼쪽 훅이 예리하긴 합니다만은 적중이 되질 않습니다.
That Pryor is certainly a tremendous fighter.
아르게요.
I'll tell you, he's got more stamina, and he keeps coming back.
네, 스트레이트.
Where he gets it from, I don't know.
아, 복부, 복부 공격 안면, 복부 공격인 안면, 계속 연타,
예. 아,
There goes Pryor again.
로프 쪽. 자, 비틀거리고 있습니다. 턱.
Oh, what an uppercut to the chin of Arguello.
다시 스트레이트, 계속 아파카트.
Arguello's in trouble.
아, 앞으로 쓰러집니다.
예.
앞으로 쓰러졌습니다. 이번에는.
연타에 의해서 쓰러졌는데요.
네.
He's had it.
자,
Arguello, I'm sorry to say, doesn't look too good.
지금 정신이 아니죠.
정신이,
His eye is
예.
네, 카운트 하는 소리가 아마 잘 안 들릴 겁니다.
hurting him, and he's gonna, he's staying down.
예.
네.
That's it.
더구나 복부에 이어서 말이죠.
It's all over. It's all over.
안면의 연타가 터졌는데
네, 시합 끝났군요.
Retains his W B A Junior Welterweight Championship for the eighth time.
시합 끝났습니다. 카운트 아웃이 됐어요. 네, 카운트 아웃이 됐는데도 일어나질 못하는군요. 네, 그저 몽롱한 그런 상태겠죠.
역시 사체급을 석권한다는 것이 조금 힘들다는 걸 또 한번 실감되네요.
네.
We're getting the time, one forty-eight of the tenth round.
네, 십 라운드 어, 일 분 사십 초, 십 라운드 일 분 사십 초에 아론 프라이어가 팔 차 방어에 성공하면서 그 도전자인 알렉시스 아르게요를 다시 한번 어,
Aaron Pryor, the fighter of the year, has done it again.
Arguello, Steve, made no effort to get up.
무너뜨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경기를 끝으로 프라이어는 정상에서 은퇴를 발표합니다. 그리고 육 개월 만인 천구백팔십사 년 삼월 컴백을 언급했을 때 프라이어는 코카인에 손을 댄 상태였고 더블유비에이 주니어 웰터급은 이미 조니 본푸스가 새로운 챔피언으로 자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팔십삼 년 말에 창설된 아이비에프에서 레리 홈즈, 마빈 해글러 등과 더불어 아론 프라이어를 결정전 없이 챔피언으로 인정하면서 프라이어는 천구백팔십사 년 유월 아이비에프의 첫 타이틀 방어전을 갖게 됩니다. 이 시기는 더블유비에이 라이트급 챔피언이던 레이 맨시니가
相変わらず苦しい展開、ル イ・マンシーニ。
It's got to be discouraging to Mancini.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을 당시였고 팔십사 년 말쯤에 프라이어와 오백만 불이 걸린 대결이 약속되어
右アッパー、ブランブル。
Coming to an end in Mancini's.
있었습니다.
後ろへ下がりました というよりは、後ろに飛ばされました。
근데 그런 맨시니를 리빙스턴 브램블이 박살내면서 빅파이트를 기대했던 프라이어는 허탈감으로 인해 더욱 마약의 수렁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チャンピオンのレイ・マンシーニ。じゅうさんラウンドのリング上です。さあ、追い込んだぞ。追い込んだブ ランブルと、ここでじ ゅうさんラウンド終了の ゴングが鳴りました。ますます勢いの差ははっきりと出ましたね。
맨시니가 케이오되자 눈물을 흘리며 울 정도로 실망한 프라이어였어요.
두 번에 걸친 아이비에프 타이틀 방어전에서 명성에 걸맞은 경기를 보여주지 못해 팬들을 실망시킨 프라이어는 코카인 중독으로 일 년이 다 되도록 방어전을 치르지 못하고 결국 아이비에프 타이틀마저 박탈당하고 맙니다. 이 차 방어전 이후 이 년 오 개월이 지난 팔십칠 년 팔월 마약 중독을 치료했다고 주장한 프라이어의 복귀전이 열리게 됩니다. 중견 로컬 복서 보비 조 영과의 대결인데요. 영상을 보시죠.
For round number seven from the Sunrise Musical Theater in Sunrise, Florida, it's the comeback of Aaron Pryor against Bobby Joe Young.
경기는 칠 라운드로 접어듭니다. 무늬만 프라이어고 전혀 프라이어 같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경기가 진행되고 있어요.
Aaron Pryor with his back to you, now on the left of the screen with the black stripes on his shorts. I'm Randy Gordon along with
Oh,
어.
Letterman.
oh, what a right hand.
자, 지금 프라이어가 휘청대는 걸 보면 어느 정도 충격이 있는 것 같습니다.
Randy, Bobby Joe Young landed a tremendous right hand, and Aaron Pryor is on Fifth Street.
He is shaking. The legs are just quivering.
He took the, he, he got counted out.
자, 레퍼리가 카운트를 하고 있는데 본인은 아마 서 있었다고 느끼는 건지요.
He actually got up, went down to one knee, and got counted out.
Harold,
뭔가
Unbelievable.
that reminds me of what Jerry Quarry did against George Chuvalo in nineteen sixty-nine at Madison Square Garden.
착각을 대단히 하고 있었던 프라이어 같습니다.
He got decked, he went down, he got up again, then he went down to his knees, and he got counted out.
사실 지금 펀치가 터지는 장면도, 어, 카메라 앵글 때문에, 어,
Aaron Pryor did the same thing. His head just wasn't there.
I just wonder if he heard referee Bernie Soto, or, or, or like you say, if his head was there.
화면으로는 판단이 좀 어려워요. 하지만 현장의 해설자가 다른 각도에서 정확히 본 것 같습니다.
He got hit with a tremendous right hand.
라이트가 들어갔다는 그 멘트를 크게 했는데요.
Uh, he stopped moving in round, uh, in round six, and uh, he got nailed with a hard right hand, and uh, out he went.
아무튼 이렇게 첫 패를 이상한
Unbelievable.
Well, we were
케이오패로
Tremendous victory for
saying that
당하게 되는 그
Bobby Joe Young.
we have been saying that Bobby Joe could not match Aaron Pryor in speed, but certainly could match him, if not better him, in punching power.
프라이어고요. 보비 조영은 삼십육 전을 치르는 동안 지역 타이틀 매치 한번 갖지 못했지만 오늘 정말 대어를 낚았습니다.
And it was some big right hands tonight, which did the job in the first round.
프라이어는 삼십육 연승 끝에 유일한 패배를 오늘 남기게 되고요.
Aaron Pryor was decked with a right hand, and there.
And he's had, you know, all sorts of problems, and, and uh, Bobby Joe Young may have been just a little bit too tough.
느린 그림 보시죠. 자, 지금 라이트가 정확히 들어간 건지 어느 부분에 맞았는지가, 어, 카메라로는 잘 식별이 되지가 않아요.
He was no easy opponent. There we see the knockdown again. He comes to his feet. He hears Bernie Soto. Now, look, he looks wobbly. He definitely was glassy.
하지만 충격이 분명히 있었던 프라이어입니다.
Bobby Joe Young staying in the neutral corner just as he should.
그 사이에 또 많이 늙은, 어, 그런 모습이고요.
And all of a sudden, Aaron drops to the knee. It looks like he sees Bernie. Bernie is doing
Libras. Aaron Pryor haciendo su regreso al cuadrilátero.
이후로 프라이어는 세 번의 경기를 더 치르게 됩니다.
Lo tienes manejando la mano izquierda, tratando de poner un poco de velocidad
모두 케이오승을 거뒀지만 프라이어의 몸 상태는 최악이었고 마약 소지 혐의도 받게 됩니다.
a este negocio. El ex campeón del mundo frente a Herminio
왼쪽 눈의 망막 분리로 인해서 캘리포니아주와 뉴욕주 그리고 네바다주에서는 경기의 승인조차 받지 못할 정도였어요.
Morales de Chicago. Zurda y derecha que se estrellan en plena cara y no se quita ni el saludo, repetimos, este muchacho Herminio Morales.
프라이어는 우여곡절 끝에 천구백구십 년 십이월 마지막 경기를 끝으로 은퇴하게 됩니다.
Todo lo que le mandan, todo lo recibe. Ahí conectó una buena zurda en forma de volado.
천구백구십삼 년 가족들의 도움으로 결국 마약을 이겨낸 프라이어는 죽는 날까지 다시는 마약에 손대지 않았고 천구백구십육 년 명예의 전당에 헌액됩니다.
Morales sobre la cara de Aaron Pryor. Le hemos visto un poco más poco de pintura.
천구백오십오 년 시월 이십일에 출생한 아론 프라이어는 이천십육 년 시월 구일, 그러니까 육십일 세 생일을 십일 일 남겨두고 영면을 취하게 됩니다.
Tendrán que pasar lo menos tres o cuatro peleas posiblemente para verle la misma seguridad con que tenía antes. Pryor ahí conecta bien recto de derecha,
종신전적은 사십 전 삼십구 승, 삼십오 케이오승 일 패입니다.
peleando en su propio gallinero, Aaron Pryor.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No es en vivo, esta pelea fue grabada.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좋은 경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Buena combinación ahí, el uno dos, y se fue a la lona.
감사합니다.
Se fue a la lona, lo tocaron nada más, eh, lo tocaron nada más a Morales y se fue a la lona. Y parece que va a ser todo. No aguanta absolutamente nada don Herminio y el referee lo declara ahí fuera de combate. Fue un golpe largo que no, inclusive no fue ni